뷰 동산 시작합니다. 시화호 주변에는 산업, 관광, 레저, 주거 등 첨단 복합단지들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위치한 시화 MTV 반달섬은 동북아시아를 대표하는 첨단 복합 상업 레저 도시로 개발되고 있으며 두바이의 팜아일랜드와 비슷한 모습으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오이도역에서 한양대역까지 연결되는 스마트허브 노선이 계획되어 있으며 반달섬에는 사계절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유람선 선착장이 건설되어 시화호를 지나는 뱃길도 열린다고 합니다. 또한 송산 그린시티와 시화를 연결하는 신규 교량도 건설된다고 하는데요. 약 70조 원의 경제적 가치를 품고 있는 신세계 국제테마파크가 10분 거리에 위치한 최대 수혜지로서 연간 약 1,900만 명의 배후 수요도 갖추고 있습니다. 유람선, 카누 등 해양 레포츠를 갖춘 럭셔리 레저타운 반달섬의 호재가 모두 완성되기 전 타워크레인이 가장 많이 보이는 지금 이 시기가 투자의 적기인데요. 약 26만 명이 일하고 있는 시화 반월 국가산업단지 앞 반달섬에 약 2,500여 실의 매머드급 큐브타운이 조성된다고 합니다. 성황리에 완판된 1, 2차 큐브에 이어 마지막 1억대의 가격 3차 반달섬 아르네브 큐브가 등장했는데요. 지하 1층에서 지상 26층으로 조성되며 지하에는 5성급 피트니스 센터와 스크린 골프, 스터디 카페, 계절 창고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들이 갖춰진다고 합니다. 지상 1층에는 MD 구성이 갖춰진 각종 프랜차이즈의 음식점과 카페 등이 들어서는데요. 숙박시설에서 6성급 호텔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각종 컨시어지 서비스도 함께 제공됩니다. 반달섬 아르네브 큐브는 업체 간 공개 경쟁을 통해 수익 최적화를 가능하게 했는데요. 부동산 투자에서 마지막 1억 원대 가격이다 보니 전국 각지에서 문의가 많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로얄호실부터 빠르게 마감되고 있는데요. 중도금 무이자에 계약금 연 5%에 달하는 금융이자도 지급해준다고 하니 모델하우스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정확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